이 경우에는 보험금도 부지급될 수가 있고 보험도 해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보험금 청구의 기술 정예준 팀장입니다. 주변에서 우리 고지의무 위반으로 인해서 계약이 해지되었다 혹은 보험금이 부지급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. 막상 우리에게 직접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참 당황스러운데요. 그래서 오늘은 그 고지의무 위반이 뭔지 그리고 대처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고지의무가 뭐냐? 고지의무란 우리가 계약 체결 전에 보험자에게 계약의 중요한 사실을 알릴 의무입니다. 그럼 우리가 두 가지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. 첫 번째는 보험자가 누구냐라는 겁니다. 여기서 말하는 보험자란 보험 설계사님들이나 중개사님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가끔 이런 고지의무 위반으로 참 많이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난 분명 설계사님께 해당 내용을 말씀드렸어요. 이렇게요. 하지만 그분들은 보험자가 아닙니다. 보험자란 보험회사인데요. 어떻게 보험사에 중요한 사항을 알리냐? 그건 보험계약 체결 시에 작성하게 되는 설문지를 뜻합니다. 그 설문지에 성실하고 정확하게 답변을 하시면 보험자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렸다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. 자, 즉 고지의무란 계약 시 작성하게 되는 질문지에 정확하고 성실하게 답변했는가가 고지의무 위반의 핵심 판단 요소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중요한 사항이 뭔가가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해봐야 될 텐데요. 중요한 사항이란 그 질문지에서 질문한 내용들은 중요한 사항으로 추정합니다. 주로 계약 가입 시점에서 오 년을 거슬러서 입원, 수술, 삼십 일 이상의 투약, 그리고 고혈압, 협심증 같은 십 대 질병 진단 유무 등이 그 중요한 내용에 들어가게 됩니다. 고지의무를 위반이 확인되었을 때는 어떠한 불이익이 있을까요? 쉽게는 두 가지 사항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보험금을 청구하게 된 그 원인과 고지의무를 위반한 그 내용이 동일하거나 연관성이 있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는 보험금도 부지급될 수가 있고 보험도 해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내가 청구한 그 보험금 청구 사실과 위반 사실이 동일하지 않거나 연관성이 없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은 지급하게 되고요. 보험 계약은 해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. 고지의무 위반의 책임은 언제까지 물을 수 있는가입니다. 흔히들 우리가 이걸 제척기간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. 일 알 삼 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말하는 일 알은 무엇이냐? 보험사가 알게 된 날로부터 한 달, 삼 체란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삼 년, 이렇게 한 달과 삼 년이 지나게 되면 보험사는 고지의무 위반으로 인한 책임을 보험계약자에게 물을 수가 없게 됩니다.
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보험을 계약하고 난 날로 내가 아무런 보험금 청구 사실이 없다, 이런 경우에는 삼체가 아니라 체결한 날로부터 이 년으로 제척기간이 줄어들게 됩니다. 제가 왜 이런 고지의무 제척기간을 계속 말씀드리냐면, 만약 보험사에서 여러분들께 고지의무 위반으로 인한 불이익을 이야기를 한다면 무조건 수긍하지 마시고 제척기간들을 꼼꼼히 한번 따져보셔서 피해갈 수 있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피해가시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어서입니다. 네, 오늘은 고지의무 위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고지의무 위반은 크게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제척기간, 그리고 보험금 청구한 사실과 고지의무한 사실이 다르다면 보험금은 받을 수 있다. 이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기억하셔서 이런 고지의무 위반의 보험금 분쟁 사례를 현명하게 잘 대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보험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